신부님, 영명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지난 일 년 코로나십구에 당당히 맞서 성당 환경 개선 사업, 레지오 확장 및 순교자 모후 꾸리아 신설 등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마스크도 안 쓰시고 우리 성당에서 마스크를 안 쓰신 분은 신부님이 유일하시죠. 농부, 수도자, 유혹을 받거나 악마로부터 공격을 받는 사람들의 수호 성인이신 베네딕토 성인이 우리 신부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영육간에 더욱 건강하시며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영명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축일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부족한 저희들 보듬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신자들을 위해서 늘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축일 축하드립니다. 따봉.
아이고, 신부님 영명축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욕심이 많으셔서 하고 싶은 일 많으신데 저희들이 잘 보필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힘나는 데까지 저희들이 열심히 할 테니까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신부님 축일 축하드립니다. 어, 신부님 사랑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신부님, 신부님 덕분에 코로나가 그렇게 유행하는 가운데서도 세계 유일하게 꾸리아를 작년에 분단을 했습니다. 신부님 덕분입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일도 축하드립니다. 건강에 건강하세요.
우리 계룡성당 신자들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늘 여러 가지로 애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함께 저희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영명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영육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희 계룡성당 부임해 오신 뒤로 성당 주변이 많이 아름답게 변했습니다. 신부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저 일 많이 시키신다고 쫓겨나게 생겼어요. 어디로 갈까요?
이원효 베네딕도 본당 신부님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신자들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는 신부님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영육간에 건강하십시오. 매일 성당을 가다 보면 성당 마당을 왔다 갔다 하시는 신부님의 모습을 보면서 대체 무엇을 하실까라고 궁금했던 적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매일 같은 시간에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신부님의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렇게 힘든 코로나 시기에도 우리 계룡 신자분들이 아프신 분 없이 잘 지내고 있는 듯 합니다. 감사드리고 신부님의 어, 끝없는 하느님 사랑 본받아서 저희도 열심한 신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요한보스코 신학생입니다. 신부님의 추천과 기도로 신학교 생활 정말 열심히 하였습니다. 그리고 방학 때도 신부님께서 알려주시는 모습들, 그리고 지도해주시는 모습으로 제 방학 생활을 정말 알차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부님 늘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햇빛처럼 찬란히 샘물처럼 드넓게 오늘 곱게 곱게 퍼지옵소서. 뜨거운 박수로 축하합니다. 신부님 축일을 축하합니다.
이원효
베네딕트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Soprattutto in questo tempo abbiamo capito quanto siano importanti il contatto e le relazioni. E oggi per noi ricorre un anniversario che tocca il cuore di tutti noi. settanta anni fa Papa Benedetto veniva ordinato sacerdote. A te, Benedetto, caro padre e fratello, va il nostro affetto, la nostra gratitudine e la nostra vicinanza. Attualmente è lui il contemplativo del Vaticano, che spende la sua vita pregando per la Chiesa e per la Diocesi di Roma. Grazie Benedetto, caro fra- padre e fratello. Grazie per la tua testimonianza credibile. Grazie per il tuo sguardo continuamente rivolto verso l'orizzonte di Dio. Grazie.